순찰 안전 점검하기. 한국체육산업개발이 올림픽공원 내방객에게 구급 서비스를 제공하고 응급상황 발생 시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경비대 오토바이 8대에 구급약품을 싣고 운행 중이라고 21일 밝혔습니다. 올림픽공원 경비대는 43만 평에 달하는 올림픽공원을 정기적으로 순찰하며 안전사고 예방, 응급상황 발생 시 골든타임 내에 관계기관과 의료기관에 알림은 물론 공원 내 질서 유지에 신속하게 대응해왔다고 합니다. 지난해부터는 구급약품을 싣고 공원을 순찰하며 공원을 찾은 시민이 응급처치가 필요한 경우나 약이 필요할 때 간단한 처치를 비롯하여 필요한 비상약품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체육산업개발은 시민들이 안전하게 공원을 이용할 수 있도록 경비, 미화 분야 등 고객 접점 직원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및 자동심장 충격기 사용법을 정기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에 대한 학습 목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학습을 마치고 나면 여러분들은 사전에 경비 계획과 일일 근무 계획에 따라 안전점검 사항을 확인하고 숙지할 수 있으며 정해진 순찰 계획에 따라 정선 순찰, 요점 순찰, 난선 순찰 등 순찰 방법에 따라 정해진 점검 리스트 등을 이용하여 순찰 안전점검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순찰 활동 중 안전 유해 요소가 발견된 경우 정해진 절차에 따라 조치하되 신속히 상급자에 보고하고 지시에 따라 조치할 수 있으며 침입자의 발견, 화재 발생, 재난 발생 등 우발 상황이 발생하였을 경우 정해진 절차에 맞추어 대응하되 긴급을 요하는 경우 선조치 후 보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서 배울 지식, 기술, 태도에 대해 살펴보세요. 순찰 안전 점검 사항을 알아보기에 앞서 순찰의 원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순찰을 하면서 뒤처리가 미흡한 곳을 조기에 발견하여 이를 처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실한 뒤처리가 겹치면 머지않아 사고가 나기 쉬우므로 재빨리 이러한 문제들을 발견하여 그때마다 고치는 것은 물론이고 일정한 기간마다 관찰하여 문제점을 탐구하고 대응 수단을 강구하여 보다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뒤처리가 미흡한 것을 순찰 중 발견한 경우에는 체크리스트 등의 기록, 보고하여 문제점을 분명히 지적하는 동시에 근무처 경비원에게 잘 주지시킵니다. 미흡한 점은 그때마다 처리할 뿐 아니라 그것을 기록하여 통계적으로 관찰하여 문제점을 종합적으로 발견하여 대책을 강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결과는 각 경비원에게 잘 주지시키고 계약처 관계자 등에게 보고하여 종합대책을 세우도록 합니다. 3단계의 결과 개개 순찰자가 보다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물론이고 계약처에서도 기업 내 관계자 등에게 적합한 지도를 하고 종합적인 감소 대책을 세워 안전한 환경이 순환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순찰 업무를 효과적으로 실시하기 위해서는 경비 대상 시설의 실태 파악과 경비 대상 시설의 직원과 우호적인 인간관계 유지가 중요합니다. 또한 순찰할 때는 세심한 주의력과 경계심을 가지고 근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 사전 준비 사항에는 먼저 경비 대상 시설에서 경비사항의 중점 장소, 순찰 시의 점검 사항, 순찰 경로, 순찰 요령 등을 확인하고 고객과 시설의 안전을 지킨다는 순찰의 목적의식을 명확하게 하며 경보장치, 피난설비, 소화설비 등 방범, 방제용 설비의 위치를 확인하여 두는 동시에 취급 방법 등을 숙지합니다. 또한 방범 차원에서 주의해야 할 건물의 구조 및 과거에 발생한 범죄 경향과 종별을 미리 연구합니다. 순찰 실시 중의 착안사항에 대하여 충분히 이해하고 습득합니다. 특히 과거의 대표적인 사고 사례를 검토하여 동일 환경의 장소를 점검할 때에 착안점으로 합니다. 그리고 순찰 근무 출발 전에 전에 순찰 근무자로부터 인계사항을 잘 이해하고 잔업계, 작업계 등을 확인하여 파악해둡니다. 특히 전에 순찰 근무자로부터 특이사항이나 관심사항에 대하여는 반드시 확인합니다. 이번에는 개인적 사전 준비사항을 살펴보면 먼저 순찰 장비를 구비해야 합니다. 순찰 근무에 임하는 경비원은 반드시 순찰 장비를 갖추어야 하며 순찰 시 필요한 순찰 장비를 사전에 점검하여야 합니다. 특히 차량 순찰을 할 경우에는 순찰 출발 전에 유리창이 깨끗한지, 연료가 충분히 있는지 확인하고 타이어와 브레이크 등을 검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순찰 근무에 임하는 경비원은 용모, 복장을 단정히 해야 합니다. 이름표, 표장 및 계급장 등이 부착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장구를 휴대할 때에는 허리띠를 경비원의 허리에 맞게 조여서 착용하고 단화를 꺾어 신거나 모자를 벗어들고 순찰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합니다. 순찰 근무 중 위해 요소가 발생할 경우에 대비하여 분사기 및 단봉 사용법 등에 대하여 예행연습을 실시합니다. 이번에는 순찰 안전점검 수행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먼저 수상한 자, 물건, 차량에 대한 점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경계 대상자는 경비 대상 시설에서 출입이 금지된 구역에서 이용자의 식별 표시가 없는 자, 이용시간 외 출입 금지 구역 또는 제한구역 내에 허가 없이 출입하는 자, 지정된 출입구 이외 출입구로 출입하는 자, 장시간 내부를 살피고 있거나 숨어서 주위를 엿보고 있는 자, 또는 순찰자의 모습을 보고 갑자기 숨거나 되돌아가거나 옆길로 빠지는 자, 옷이 현저하게 흐트러져 있거나 옷에 피나 이물질이 묻어있는 자, 그리고 모자, 마스크, 색안경 등으로 얼굴을 감추려는 자는 수상한 자로 착안하여 경계해야 합니다. 점검, 경계 대상 물건은 다 수상한 물건으로 착안하여 점검하거나 경계해야 합니다. 그 대상 물건에는 낯선 물건이나 무엇인지 판별할 수 없는 물건, 수상한 소리가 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는 물건, 장시간 방치되어 있는 물건이나 소유자가 없는 물건, 주위 환경과 조화되지 않는 부자연스러운 설치물, 잠겨 있어야 할 장소가 잠겨 있지 않거나 파괴되어 있고 그 속에 놓여있는 물건, 그리고 발송인이 불명확한 우편물이 있습니다. 점검 경계 대상 차량에는 차 유리, 문의 열쇠 등 차체가 파손되어 있는 차량, 차체에 피가 묻어있거나 차내가 현저하게 어지럽혀져 있는 차량, 수상하거나 부자연스러운 적재물이 있는 차량, 전조등 등을 점멸하거나 경적을 이상하게 연속적으로 울리고 있는 차량, 그리고 무모하고 위험한 운전 등 부자연스러운 차량은 수상한 차량으로 착안하여 점검하거나 경계해야 합니다. 그럼 버튼을 클릭하여 순찰 안전점검 시 유의사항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순찰 수행능력 배양을 위한 고려사항을 살펴보면 용모와 복장을 단정히 하고 위엄있고 성실한 태도로 임해야 하며 순찰 중에는 주도 면밀한 관찰력을 발휘하여 순찰 근무의 실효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해야 하며 항시 불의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경계태세를 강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순찰 근무자는 순찰 시 손전등, 경적, 단봉, 분사기, 무전기 등 필요한 장구를 휴대하여야 하고 근무자 상호 간, 경비실 근무자 간 긴밀한 연락 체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순찰 중 우발 상황 발생 시 순찰을 중지하고 정해진 절차에 맞추어 대응해야 합니다. 평소에 관할 지구대나 치안센터 등을 방문하여 현안 및 범죄 정보를 공유합니다. 이처럼 경찰과 순찰요원의 자연스러운 수시 접촉은 상호 유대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경찰과 공동 대응을 할 경우에 유연한 업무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순찰의 방법에 따른 유형과 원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순찰은 경비원이 경비계획, 경비 실시 요령에 따라 구역을 돌면서 경비 대상 시설의 도난, 화재 등의 발생을 경계하고 방지하며 만일 위해가 발생한 경우에 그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순찰 활동은 그 방법과 내용에 따라 다양하게 구분할 수 있으며 순찰 지역의 지형적 상황, 순찰 지역의 범죄 유형, 물적, 인적 자원 등을 고려하여 효과적인 순찰 유형을 선택하거나 조합하여 실시하여야 할 것입니다. 먼저 순찰 시간에 따른 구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시 순찰은 근무 기준표에 따라 미리 정해진 시각에 정기적으로 하는 순찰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정시 순찰은 경비원이 순찰 시계를 휴대하고 순찰 경로상의 중요 장소에 설치한 타각용 열쇠를 사용하여 각각의 장소에 순찰 시각을 기록하면서 순찰을 하므로 정확한 시간에 순찰 장소를 빠짐없이 순찰할 수 있습니다. 반면 순찰 시각이 범죄자에 의하여 노출될 때에는 범죄자가 순찰 시각을 피할 수 있으므로 순찰 효과를 거둘 수 없으며 순찰자의 자율적 판단에 따른 취약 시간대 순찰 근무가 곤란합니다. 임시 순찰은 정시 순찰 이외에 수시로 하는 순찰을 말합니다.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태풍 시, 특별행사 시, 공사 시 등 그 상황에 따라 적시 순찰을 할 수 있으므로 상황에 적절히 대처할 수 있지만 발화 점검, 시정 확인, 점검 및 개폐 관련 업무 등 일정한 시간에 따른 정형화가 필요한 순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순찰 노선을 기준으로 정선 순찰, 난선 순찰, 요점 순찰 등으로 구분합니다. 정선 순찰이란 경비 대상구역 전반에 걸쳐 미리 지정된 순찰 노선에 따라 하는 순찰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경비 대상 시설 내에는 많은 경비상 중요 장소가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 장소를 연결할 경로를 순찰 노선으로 하고 그 선에 따라 순찰하는 것이 정선 순찰입니다. 순찰 노선이 일정하고 경비원의 순찰 활동이 규칙적이므로 순찰자의 현재 위치가 추정되고 다음 순찰 시간의 추측이 가능하므로 근무 감독면에서 편리합니다. 반면 순찰자의 활동을 미리 예측할 수 있으므로 범죄자 등이 이를 예측하고 순찰자를 피할 수 있으며 순찰자의 자율적 판단에 따른 취약 장소의 순찰이 곤란합니다. 난선 순찰이란 순찰 노선을 미리 지정하지 않고 순찰할 때마다 순찰자의 임의적 판단에 따라 자유스럽게 순찰 노선을 선택하는 순찰을 말합니다. 정선 순찰 방법만으로는 오히려 다른 장소를 소홀히 하거나 또는 순찰의 정형화와 경직화를 초래할 우려가 있으므로 노선을 적절하게 선정하여 실시하는 순찰을 난선 순찰이라고 합니다. 난선 순찰의 장점은 정선 순찰의 단점인 시간적, 지리적 예측 가능성을 방지할 수 있으므로 범죄자의 예측을 교란시킬 수 있으며 종횡무진하는 순찰을 함으로써 범죄 예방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율적인 근무 형태가 정착된다면 순찰 목적상 효과적인 순찰 방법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순찰자의 위치 추정이 곤란하여 감독면에서 불편하고 순찰자의 자율적인 근무 형태가 정착되지 않는다면 태만과 소홀을 조장할 우려가 있습니다. 요점 순찰이란 경비구역 내의 경비 수요 및 경비 대상의 분포 등 경비구역 상황을 고려하여 지정한 요점과 다른 요점 사이에는 일정한 노선 없이 자율적으로 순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요점 지정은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지점, 사람이나 차량의 왕래가 빈번하여 혼잡한 지점 또는 특히 경계해야 할 중요한 지점 등 중점적으로 순찰을 필요로 하는 장소나 시설이 있는 지점에 대하여 지정합니다. 요점 순찰은 정선 순찰과 난선 순찰의 장점을 살리되 단점은 보완되도록 한 절충적 방법이며 적절하게 운용되지 않을 경우에는 정선 순찰과 난선 순찰의 단점만 부각될 수도 있습니다. 순찰 인원을 기준으로 단독 순찰과 복수 순찰로 구분합니다. 먼저 단독 순찰이란 경비원 한 명이 단독으로 하는 순찰을 말합니다. 단독 순찰은 가급적 주간 위주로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정된 인원으로 순찰 근무를 편성하는 데 용이하며 인력에 대한 재정적 부담이 적지만 다수의 범죄자가 있을 경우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어려우며 불의의 공격에 대한 피해 시 연락체계가 어려워집니다.
복수 순찰이란 경비원 2명 이상이 하는 순찰을 말합니다. 복수 순찰은 야간 순찰이나 우범지역 순찰 시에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황 대처 능력이나 현지 사건 사고 처리 등에서 효과적이며 특히 우범지역, 취약지구, 중요 요점에 대한 순찰이나 야간 순찰의 경우에는 복수 순찰이 적절합니다. 반면 순찰 인원이 많이 소요되므로 인력에 대한 재정적 부담이 큽니다. 그럼 버튼을 클릭하여 순찰 수단 및 순찰자의 복장에 따른 구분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경비원의 보고는 단지 형식적인 업무가 아니라 대단히 중요한 업무 중 하나입니다. 특히 순찰 중 안전 유해 요소가 발견된 경우 또는 우발 상황이 발생한 경우 상급자에게 신속한 보고는 물론이고 피해의 확대 방지 및 사태 회피를 위해서도 보고가 필요합니다. 또한 경비 대상 물건에 피해가 발생한 경우 그 발생 경위 및 피해 상황 등을 사후에 정리하여 보고하는 업무도 필요하므로 보고의 기본 원칙을 숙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고의 기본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용도를 분명하게 제시하여 불필요한 보고를 억제하고 이용 목적에 적합한 보고를 해야 하며 보고 시기의 합리적인 선택, 외부 정보의 신속한 수집, 사실 발생 후에 신속한 보고를 해야 합니다. 공정한 판단에 의하여 정확하게 보고해야 하며 보고는 그 내용을 간결하고 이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표현하고 꾸밈 또는 어려운 용어나 불필요한 사항을 배제하도록 합니다. 보고서는 철저한 자료 수집을 통하여 관련된 사실을 완전하게 정리하여야 하며 보고서로 인한 효과, 이익이 보고서 작성에 소요되는 시간, 인력, 비용보다 커야 합니다. 그리고 보고서는 업무의 통제나 방침 결정 등에 가치 있는 보고자료가 되어야 하며 보고를 받는 사람이 어떤 행동 조치를 취하는데 곧바로 활용될 수 있도록 작성되어야 합니다. 순찰활동 중 사건, 사고 등을 목격한 경우에는 상급자의 보고함은 물론 경찰기관이나 소방기관 등에도 신속하게 연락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경비원인 순찰자는 원칙적으로 특별한 법적 권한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므로 경비원의 자의적 판단에 따른 조치는 경비원 자신은 물론 소속 경비업체에도 법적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순찰자는 경찰기관이나 소방기관 등에 적절하게 연락할 수 있도록 평소에 연락 방법을 숙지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순찰 중 사건, 사고가 발생한 경우 경찰기관에 연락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요. 경찰기관에 연락할 경우에는 사건, 사고의 개요, 발생한 일시, 장소, 사상자의 수, 부상 정도 등 피해 상황, 현장 소재지, 연락자의 성명, 전화번호, 범죄 등의 종류, 범인이 도주한 경우 범인의 인상착의, 특징, 소지 물품, 도주 방향, 차량색, 차량 종류, 차량 번호, 그리고 기타 필요한 사항 등의 내용을 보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화재 발생을 목격한 경우 소방기관에 연락하여 화재 발생 시각, 발생 장소의 소재지, 명칭, 백화점, 사무실 등 건물 등의 용도와 연소층, 연소 물건, 연소 정도, 대피가 늦어진 자의 유무, 부근에 있는 목표가 되는 건물, 기타 필요한 사항 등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럼 버튼을 클릭하여 연락 시 유의사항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먼저 수상한 자를 발견했을 경우에는 무방비 상태로 접근하게 되면 흉기 등에 의하여 불의의 공격을 받을 우려가 있으므로 수상한 자의 수, 흉기의 소재 등을 파악하고 안전에 유의하면서 접근해야 하며 가능하면 복수로 대응하도록 합니다. 시설 내에서 수상한 자를 발견한 경우에는 시설 관리권에 의거 행선지, 용건 등에 대하여 질문을 해야 하며 질문을 할 경우에는 상대방으로부터 직접 위해를 당하지 않도록 적당한 간격을 둡니다. 특히 상대가 복수일 경우에는 질문자 이외의 자로부터의 공격에도 주의합니다. 냉정한 태도로 취하면서 온화한 말투로 질문하며 특히 인권침해 문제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야간에 질문하는 경우에는 가능한 한 어두운 장소를 피하고 밝은 장소로 유도한 후 질문합니다. 상대방이 답변을 거부하고 수상한 행동을 계속할 경우에는 퇴거를 요구하며 상대방이 불의의 공격을 해올 경우에는 단봉, 가스 분사기 등을 사용하여 정당방위 차원에서 제압, 조치하고 긴급을 요하는 경우에는 신속히 경찰기관에 신고합니다. 수상한 물건을 발견했을 경우에는 확인 결과 무엇인지 분명한 물건인 경우에는 일시 보관 또는 일정한 조치를 취하며 소유자나 관리자가 판명된 물건인 경우에는 소유자나 관리자에게 연락하여 신속히 회수, 철거하도록 합니다. 소유자나 관리자가 불분명한 경우는 유실물과 같은 조치를 취하도록 합니다.
또한 폭발물로 의심이 가는 물건인 경우에는 접촉하거나 움직이거나 가까이 가지 않도록 하며 시설 이용자 등의 안전을 확보하고 부근의 출입을 금지시키고 즉시 계약처 담당자에게 연락하고 상부에 보고하는 동시에 경찰기관 등에 신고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상한 차량을 발견한 경우에는 우선 차종, 차량 번호, 색 등의 특징을 기록하거나 사진을 찍어두고 차량에 대하여 정지를 요구한 경우에는 정지에 응하지 않을 경우를 대비하여 안전한 장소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차량이 완전히 정지한 후에 접근해야 하며 접근한 후 운전자에 대한 대응은 수상한 자에 대한 대응 요령과 같습니다. 또한 차량이 정지한 상태인 경우에도 부주의하게 차량의 전후를 가로지르거나 진로를 막아서지 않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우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우선 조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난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가용한 수단을 동원하여 범인 체포 및 도주 방향 추적에 주력해야 하며 즉시 경찰에 신고하고 현장을 잘 보존하여 경찰 조사에 협력합니다. 그리고 소속 상사 등 관계인에게 보고하여 필요한 지시를 받아야 합니다. 화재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큰 소리로 경고하여 주위 사람들에게 알리고 협력을 구하고 화재 경보기를 누르고 소방기관에 신고합니다. 전기 분전반이나 차단기를 이용하여 전기를 차단하고 가스 밸브를 이용하여 가스를 차단하고 화재 상황에 따라 응급 소화 작업, 피난 유도 등에 임합니다. 관계 책임자에게 보고하고 필요한 지시를 받아야 하며 가능한 한 주요 물품 및 서류를 반출 소개시킵니다. 또한 진화 작업 시 혼잡에 따른 도난 방지에 유의합니다. 재난 발생 중 붕괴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당황하지 말고 주변을 살펴서 대피로를 확인해야 하며 주위에 고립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부상자를 발견한 경우 가능한 빨리 안전한 장소로 옮긴 후 응급처치를 하며 밧줄, 손전등 등을 이용하여 대피 인원을 도와야 합니다. 대피 인원을 통제해야 할 경우에는 노약자, 어린이, 여성 등을 먼저 탈출시켜야 하며 대피 유도 시 유리 파편, 낙하물 등에 대비해 방석, 가방 등으로 머리를 보호하면서 신속하고 질서 있게 대피시키도록 합니다. 태풍 및 집중호우가 발생한 경우에는 저지대나 상습 침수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고지대로, 지하에서 근무 중인 인원은 즉시 지상으로, 그리고 천둥 번개가 칠 경우 건물 안이나 낮은 지역으로 대피시킵니다. 날아갈 수 있는 물건을 안으로 들여놓고 지붕, 간판 등은 단단히 고정하며 물에 떠내려갈 위험이 있는 물건은 안전한 장소로 옮깁니다.
순찰구역 내 대형 공사장, 비탈면 등 안전상태를 확인해야 하며 고층 건물 옥상이나 지하실 및 하수도 맨홀에 가까이 가지 않도록 통지합니다. 보고할 내용은 가능한 한 간단 명료하고 정확하게 보고해야 합니다. 보고 방법을 살펴보면 보고는 받는 측에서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어야 하므로 육하원칙을 활용하여 보고해야 하며, 보고는 보고자가 직접 목격한 사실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제3자의 전언이나 추측을 보고하는 경우에는 직접 목격한 사실과 명확하게 구분하여 보고합니다. 보고 수단은 구두, 전화, 무전기, 서면 등에서 가장 적절한 수단을 선택하되 보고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적절한 시기에 보고합니다. 보고의 기본 원칙은 선보고 후 조치이나 상황이 긴박한 경우에는 선조치 후 보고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건 사고의 직후에는 그 전모를 판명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긴급을 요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발생 사건에 대하여 우선 제1보고를 하고 그 후 조사나 관찰에 의하여 판명한 사항을 순차적으로 보고합니다. 우발 상황 시 대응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질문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입력하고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전문가 의견 보기를 클릭하면 전문가의 의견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를 잘 성취하였는지 퀴즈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떠올리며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출력하여 필요할 경우 한 번 더 살펴보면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순찰 안전 점검하기에 대해 살펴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